안돼! 뭔가 왔는데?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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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뭐 왔어요? 오케이. 왔어! 와! 자, 여러분, 저는 지금 이제 삼화교로 왔습니다. 삼화교로 왔고요. 삼화교 밑에 길로 들어오면 이렇게 컨테이너가 있고 이렇게 주차를 할 수 있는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주차를 하고 이제 다리 교각 밑으로 내려가시면 되는데요. 항상 이동하실 때는 조심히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가 이렇게 깊으면 안 되는데, 여기가 이렇게 깊으면 안 돼. 여기가 포인트인데, 오. 자, 이제 저기 보이죠? 삼화교. 삼화교. 이게 삼화교입니다. 삼화교고, 저는 이제 삼화교 밑에 여울, 이게 물이 많아서 전체적으로 잔여울이 생겼네요. 자, 여기서 저녁 피딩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용하는 스펙은 월샷 2650, 월샷 2650이고요. 릴은 C2000S, C2000 하이기어 S, C2000 하이기어 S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라인은 0.85, 0.85 합사를 사용하고 있고요. 합사는 지소울 거, 지소울 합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수심이 꽤 나오네요. 물이 많아서 sinking을 좀 가라앉혀서 바닥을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minnow를 또 바꿔서 한번 또 캐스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minnow는 이걸로 해야죠. 바머, 바머, 비버, 비버? 아닌데? 바머, 바머. 자, sinking입니다. Sinking. 자, sinking 53S. 많이 얇아요. 이렇게 얇아요. 엄청 얇아요. 얇아서 좌우 액션이 엄청 잘 나와요. 비거리도 sinking이라 작은 것 치고 굉장히 잘 나와요.
더럽게 안 나오네 이거. 어쩔 수 없다.